안녕하십니까, 설찬영어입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할게요. 오늘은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바위 교재 65회가 되겠습니다. 독약영문법 교재하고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를 통해서 영작의 룰을 익히고 영작의 기초를 튼튼히 한 다음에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9900 가위바위보 이 세 권의 시리즈 교재를 통해서 영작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독약영문법 교재하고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하고 수능영단어 9900 가위 교재 다 마쳤죠. 지금은 바위 교재고요. 오늘은 65회가 되겠습니다. 자, 교재는 시중 대형 서점이나 온라인 서점에서 구매가 가능합니다. 자, 오늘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말을 꼼꼼하게 읽고 동사 부분을 찾아서 시제를 파악합니다. 이게 가장 먼저 할 일이고요. 그 다음에 주어를 뭘로 할 것인지를 결정하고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알고 있는 어법 지식을 총동원해서 이렇게 빈칸을 채워나가면서 영작 연습을 하는 거죠. 이렇게 철자가 주어져 있는 부분은 주어진 철자로 시작하는 단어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이 단어들은 독약영문법 교재나 청개구리 영단어 3300 교재나 도전영작왕 수능영단어 그 가위 교재나 또는 이 교재 앞부분에서 이미 우리가 학습을 해서 다 알고 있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알고 있는 표현들을 자꾸자꾸 머릿속에서 끄집어내서 써먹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장치를 마련한 거고요. 온전하게 빈칸으로 이렇게 남아있는 부분은 오늘 학습한 단어가 위주로 들어가게 됩니다. 또는 어떤 경우에는 아주 쉬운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어법과 관련이 되어 있는 그런 단어가 들어갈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가볼게요. 1번. 날아다니는 여우 물고기는 수족관에 자주 이용된다. 여우 물고기의 몸은 약간 납작하고 대개 가늘고 길다. 그 입은 아래를 맞이하고 있다. 이랬어요. 자, 첫 번째 문장에서 주어가 날아다니는 여우 물고기가 되겠죠. 얘가 자주 이용된다. 수동이죠. 현재 시제로. 자주 이용된다. 어디에? 수족관에. 이렇게 말을 만들어주면 되네요. 자, 영문을 볼게요. The flying foxfish. 날아다니는 여우 물고기가 used, 이용된다. 아, used, 이용된다 했으니까 자주란 말을 여기다 쓰면 되겠네요. 자주. F로 시작하는 단어 자주 뭐가 있을까요? 그렇죠? Frequently, frequently. 어디에서? 수족관에서. In 수족관, 이거 오늘 학습한 표현이죠. 수족관. Aquarium. 복수로 쓰면 되겠죠. Aquariums. 그 다음 문장. 여우 물고기의 몸은 약간 납작하고 되게 가늘고 길다. 현재 시제죠. 여우 물고기의 몸. 자, 이게 주어죠. Their body. 여우 물고기의 their로 받았어요. 몸은 a bit 약간 납작하고, 여기 납작한이란 단어가 들어가면 되겠죠.
오늘 학습 표현에서 납작하게 하다, 압축시키다 이런 표현이 있었죠. 그거 납작한이라는 형용사를 만들어가지고 과거분사로 쓰는 거 compress, 이거 compressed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A bit compressed and 대개 mostly 가늘고 길다 그랬죠. 자, 가늘고 긴 이것도 동사에서 나온 표현으로 형용사를 만들어서 elongate, elongate 이 단어에서 나오는 과거분사 elongated 이렇게 과거분사로 쓰면 되겠네요. 그 입은 아래를 맞이하고 있다. 자, 이런 표현이 돼야 되죠. 또 뒤에. 자, 우리말로는 이렇게 끊어져 있지만 영어에서는 지금 쭉 이어서 표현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입은 아래를 맞이하고 있다. With its mouth, 그 입이 어떤 상태다 그런 표현이죠. 아래를 마주하고 있는 이런 표현이 나와야 되죠. 그래서 facing down 이렇게 쓰면 되겠죠. Face가 마주하다 이런 표현이니까 facing이라고 써야 되죠. With its mouth facing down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The flying foxfish are, 자, 빈번히 자주란 표현 frequently, F R E Q U Q U E N T, frequently used in 수족관 aquarium, A Q U A R I U M, aquariums, in aquariums. Their body is a bit 납작한 compressed, C O M P R C O M C O M P R E S S, compress, P R E S S, compressed, and mostly 대개 가늘고 긴 elongated, E L O N G A T E D, elongated, with its mouth, 자, 아래를 마주하고 있는 facing down, facing down. 자, 이렇게 쓰면 되죠. The flying foxfish is frequently used in aquariums. Their body is a bit compressed and mostly elongated, with its mouth facing down. 자, 2번 보겠습니다. 자, 2번요. 음악가로서 돈을 버는 또 하나의 방법은 자유계약직으로 음악에 관한 글을 쓰면서 약간의 돈을 버는 것이다. 그랬어요. 자, 영문을 볼게요. Another way to, as a musician, 음악가로서 돈을 버는 또 다른 방법. 자, 이렇게 또 하나의 방법 그랬으니까 another way to 돈을 벌다란 표현 동사 원형 들어가면 되겠죠. Earn as a musician is 약간의 돈을 버는 것이다 그랬어요. Making a few. 자, 나머지가 글을 쓰면서죠. Writing, 뭐에 관한, 음악에 관한 글을 쓰면서 about music.
자, 여기가 돈이라는 표현이 들어가야 되죠. B로 시작하는 그 돈이라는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미 공부를 해서 알고 있는 표현이죠. 달러란 뜻도 있는 buck 있죠. Buck. A few와 어울려야 되니까 bucks 복수로 써야 되겠죠. A few bucks. Writing about music. 자, 남은 말이 자유계약직으로 이 표현만 남은 거죠. 여기다 자유계약직으로 이것도 오늘 학습한 표현이 있었어요. On a freelance basis 이 표현 쓰면 되겠죠. On a freelance basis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적어볼게요. Another way to 돈을 벌다 earn, E-A-R-N. As a musician is making a few, 자, 돈이란 뜻 buck, B-U-C-K, buck 복수로 써야겠죠. Few bucks. Writing about music. 자, freelance 자유계약직 on a freelance basis, on a freelance basis. 자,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Another way to earn as a musician is making a few bucks writing about music on a freelance basis. 3번 보겠습니다. 자, 3번. voice over와 목소리 연기와 더빙은 서로 어떻게 구별될 수 있는가? 자, 의문문이에요. 주어가 voice over와 목소리 연기와 더빙이 되겠네요. 얘가 어떻게 구별될 수 있는가? 서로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죠. How are, 자, 여기가 주어 자리죠. 여기가 voice over 이렇게 들어가면 되겠고, 그 다음에 목소리 연기 voice acting, 그 다음에 dubbing and dubbing 이렇게 쓰면 되겠죠. How are to be be to 용법으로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가능의 뜻이 있죠. To be 구별되다니까 수동이니까 be pp로 구별하다 differentiate 이거 있죠. Differentiate 이거를 과거분사로 쓰면 되겠죠. Differentiated from 서로란 표현 from each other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From each other 이렇게 쓰면 되죠. 자, 적어볼게요. How are voice over How are voice over, voice acting and 여기 뭡니까? Dubbing to be 구별하다 differentiate, D-I-F-F-E-R-E-N-T-I-A, differentiate 이렇게 나와있죠. PP로 from 서로 each other.
How are voice-over, voice acting, and dubbing to be differentiated from each other? 4번 보겠습니다. 자, 4번요. 심란하게 하는 소식을 당신이 들었다는 것 알고 있어요. 하지만 기운을 차려야 해요. 내가 뺨과 목에서 눈물을 닦을 때 간호사가 내게 말했다. 그렇네요. 자, 직접 화법 내용에서 알고 있어요, 알고 있다의 주체는 간호사죠. 간호사. 주체는 간호사인데 이제 간호사가 직접 말한 거니까 나는 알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되겠죠. 뭘 알고 있느냐? that절에다가 심란하게 하는 소식을 당신이 들었다. 당신이 주어, 당신이 들었다. 이렇게 하면 되죠. 뭐를? 심란하게 하는 소식을. 이거를 내가 알고 있다. 암기 문장으로 써주면 되죠. 자, 영문을 볼게요. I know, 나는 알고 있다. 뭐를? that 생략했고, 당신이 들었다. You've heard. 뭐를? Some 심란하게 하는 소식을, 심란하게 하는 이 표현을 여기다 쓰면 되겠죠. 심란하게 하다라는 그 단어, 동사를 오늘 배웠어요. 이거를 형용사로 만들면, 분사로 만들어주면 형용사가 되죠. Unsettle, 이거, unsettle, 이거를 unsettling news 이렇게 하면 되죠. Some unsettling news. 하지만 기운을 차려야 해요. But 당신이 기운을 차려야 되겠죠. You need to, 자, 기운을 내다라는 표현, 오늘 학습한 표현에 있었습니다. Pull oneself together 이 표현. You need to pull yourself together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The nurse said to me. 간호사가 나에게 말했다. 간호사가 내게 말했다. 언제? 내가 뺨과 목에서 눈물을 닦을 때. 자, 내가 닦을 때죠. 예, 눈물을. 뺨과 목에서 눈물을 닦아내는 거죠. 예, brush off 이런 표현을 떠올리면 되겠죠. As 뭐뭐 할 때, as I my가 있는 거 보니까 여기는 뭡니까? 뺨이 나와요. 뺨. Cheeks, my cheeks and neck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 눈물을 닦아내는 거죠. 그래서 brush off라는 표현을 써가지고 그 사이에다가 눈물을 쓰면 되겠죠. As I brushed tears off my cheeks and neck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자, 적어보겠습니다. I know you've heard some, 자, 심란하게 하는 unsettling news, but you need to, 기운을 내다라는 표현, pull yourself together, pull yourself together.
The nurse said to me as I 자, 닦아내는 거 brushed, B-R-U-S-H, 과거로 갑시다. Brushed 눈물을 tears, tears 닦아내는 거니까 off를 해가지고 떨어지게 하는 거죠. Off 내 뺨, my cheeks, C-H-E-K, my cheeks and neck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I know you've heard some unsettling news, but you need to pull yourself together, the nurse said to me as I brushed tears off my cheeks and neck. 자, 여기까지예요. soon to be 영작왕 힌트 꼭 써먹어야 해요 하는 표현들 다 써먹었습니다. 오늘 학습한 이 표현들 다시 한 번만 살펴보고 오늘 공부 마칠게요. 자, 오늘 학습한 표현들입니다. Compress, 압축하다, 꾹 누르다, 압축되다 이런 표현이죠. Compressed, 눌린, 납작한. Elongate, 길어지다, 길게 늘리다라는 표현. Elongate. Elongated, 가늘고 긴, 여기서 나온 표현. Aquarium, 수족관이죠. Unsettle, 불안하게 만들다, 심란하게 하다, 동요하게 만들다. Unsettle. Dub, 기본적으로 뭐뭐라고 부르다, 칭하다 이런 뜻인데 예, 더빙하다, 재녹음하다 이런 뜻도 있지요. 자, 그 다음에 voice over, voice over라고 해서 영화나 텔레비전 프로그램 등에서 화면에 나타나지 않는 인물이 들려주는 정보나 해설. Pull oneself together, 기운을 차리다, 정신을 차리다, 냉정해지다. On a freelance basis, 프리랜서로, 자유계약직으로, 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안녕히 계십시오.